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믿음의 증거에 대해서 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바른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가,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거지요. 그것은 내가 진정으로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날을 내가 기다리고 기대하고 갈망하는가, 내게 이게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내가 지금 믿음이 자라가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증거가 됩니다. 믿음 생활을 할 때 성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세상에서 복된 삶, 즉 좀 풍요로운 삶을 사는 이것이 믿음의 삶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또한 내가 이 세상에서 이렇게 풍요롭게 살면 당연히 천국에서도 풍요롭게 살 거라고 생각하는 오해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을 구하는 대부분의 기도가 땅에서 잘 되고 잘 살고 잘 먹고 건강하고 자신의 소원을 다 이루며 사는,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기를 즐거워하는, 여러분, 그것이 믿음의 완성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이것은 성경과 믿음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매여 있음이 풀어져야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는 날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믿음의 사람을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 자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원죄라는 것에 매여져 하나님 나라로 날아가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가 대신 죽으심으로 그 모든 사슬을 끊어내셨다라는 말이에요. 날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은 순교하기까지 세상에 복음을 전하며 살았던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기를 그들은 기대하고 갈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지금 현실 자기 자신 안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기를 내 안에 깊은 갈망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나는 성경에 대해서 믿음에 관해서 잘못 알고 출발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정말 진짜 믿음을 갖고 싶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으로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까? 바른 성경 이해와 또 이 성경을 통해서 내가 바른 믿음의 설계도를 가져야지만 나는 구원의 방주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성령 하나님, 내게 영원한 생명을 향한 깊은 갈망으로 채워주옵소서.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리스도를 아는 고상함을 위하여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나의 배설물로 여깁니다. 내게 하늘을 향한 소망으로 가득히 채워 주시옵소서. 세상의 어떠함으로 내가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고 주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나를 좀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간절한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된다면 분명히 바른 믿음이 성장하고 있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기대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죽음이라는 단계를 지나가야 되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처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간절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매일매일이 죽음과 깨어남, 생명의 연장 그 가운데 이것이 반복이 되며 매일같이 죽음에 대하여서 내가 오늘 당장 하나님 앞에 이른다면 나는 부끄러운 존재인가 그렇지 않은 존재인가, 어떠한 존재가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하여 삶의 어떠한 목적을 세우고 오늘 하루하루를 믿음 안에서 또한 내 삶, 인간의 개인적인 삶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 깊은 갈망이 없다면 에이, 이건 내 일 아니야. 그렇다면 여러분 하루 이틀 사흘 막 살아도 괜찮습니다. 그런 사람이 막 살겠지요. 언제 주님이 날 보시려나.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참 믿음이 있습니까? 그 믿음은 여러분들이 부유하고 뭐 하는 사업이 잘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지고, 여러분 그것은 믿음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조금도 아닙니다. 그것으로 내가 믿음이 하나님 앞에 확정되었다. 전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지시고 이 땅에서 희생하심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거할 믿음에 합당한 자들을 그분이 가려내시기 위한 그분의 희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을 지나야지만 그분과 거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뭐 100살이 넘게 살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나라로 끌어가는 조건이 뭡니까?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교회를 또 어떤 사역자의 믿음을 그러면 우리가 그런 줄 알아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가 사역하고 있었을 때에 한 친구가 청년이 와서 그 얘기를 합니다. 자기 본인이 출석하는 교회, 저 서울에서 이렇게 손꼽히는 큰 교회인데 그 담임 목사님 눈을 쳐다보기가 무섭대요. 그러니까 그만큼 권위가 있고 또 능력이 많다라는 표현이지요. 자기는 이제 그런 교회를 출석을 한다라고. 문제는 그거죠. 목사님은 그 믿음으로 그렇게 사실 수 있지만 그 교회에 출석하는 그가 그 믿음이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확인받고 그 증거를 얻는다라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내 안에 참으로 그분의 나라에 대한 깊은 갈망, 소망을 내가 매일같이 갖고 있느냐. 주여, 오늘도 내게 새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당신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 저녁에 내가 자는 동안에라도 주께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그날이 오늘이라면 주여, 내가 부끄럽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든 연약했던 것, 내 원죄의 본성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렸던 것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잠을 자게 하시고 주께서 내일 또 내게 새 생명의 시간을 연장시켜 주신다면 내가 또 오늘보다 더 주 앞에 가까이 다가서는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깊은 갈망이 있습니까? 그 갈망이 내가 참 믿음의 사람인지 아닌지 그것을 나타내는 시금석이 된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